바로 앞에 붙었어요, 삼 번님.
싸우는, 싸우는 것 같은데.
바로 앞에 기절.
나이스. 한 명만 붙었어요, 한 명만.
방금 쏘던 거 기절.
나이스.
초록색 공룡 옷 있었는데. 나무 뒤에.
나무에 있어요, 나무에.
삼 번님 바, 삼 번님 바, 바로 앞에.
일로 갈게요, 갈게요.
일 번 핑, 일 번 핑. 삼 번
봐.
나이스, 나이스.
기절한 건가?
아니요.
좀만 봐주세요.
나이스. 끝 아니에요?
아이고. 끝.
끝이에요? 끝이에요?
네, 여기 바사 끝.
어, 어.
그럼 가는 중. 나이스. 끝 아니, 뭐, 어, 못 살리지 않나?
잡았어요?
뒤로 와봐요, 뒤로.
괜찮아요. 못 살려, 못 살려.
와우!
터졌다.
잘 쏘네. 오른쪽.
좆됐다.
됐다.
바로 앞. 나이스.
오.
와우, 나이스.
후!
아, 삼 번님 잘하네.
나이스.
아, 삼 번 지린다.
수고요.
수고했어요.
네, 네, 네.
왜 푸시를 안 했을까?
위연막.
체력이 죽었나봐요.
내 앞에 사람 백구십오.
아, 아직도 있네.
그 친구 기절?
안 보여.
왜, 왜 나만 잡히지?
길리 기절.
하나 더 있어요.
어, 뒤에 하나 더.
오우야. 어이, 나가지 마.
길리 컷.
뒤에서 막아, 뒤에서 막아, 뒤에서 막아.
오케이. 여기 내가 보고 있을게. 저쪽 좀 봐줘.
여기 컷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여기 돌 뒤에.
살리고 와요, 살리고.
오, 씨발. 하나 기절이에요. 얘네 총 둘 기절일걸?
어, 그런 거 같은데 하나 넘어갔거든요? 그냥 구상 하나만 떨궈주세요.
어. 다 컷. 다 컷인 것 같은데?
아니야, 기절이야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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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, 뭐야?
안 본데 이거.
동자 형님?
저 집에 싸움.
<laughs> 여기 에이에스엠알 빌런이 있는데요?
동자 형님?
누가 누가 온 거야? 아, 선장님.
약간 어깨 위에서 얘기
안 본데 이거.
동자 형님?
저 집에 싸움.
여기 에이에스엠알 빌런이 있는데요?
동자 형님?
누가 누가 온 거야? 아, 선장님.
약간 어깨 위에서 얘기하는 듯한 느낌이었어.
아니, 선장님, 씨.
아. 아.
가야 된다.
지붕의 사람 오른쪽 전방 이 번
하긴, 쳐다보네.
일 번. 쏠 때 같이 좀 쏴요 좀.
안 보였어, 난 안 쐈어.
오!
왜, 왜, 왜?
씨바색.
뭐야?
아, 깜짝이야. 여기 존버 있었어.
뭔가 좋지.
존버 뭐 참지.
아, 다시야, 이거, 씨.
나도 타이어 나가가지고. 어씨 나이스. 빵상이 어렵게 붙고 있어. 빵상이 살짝 봐줄게.
뭐야, 동장이 그 집에 클리어예요?
그런 거 같은데.
그거 같은데.
까비. 걔 잘 쏜다.
씨.
이 등이네?
와, 이렇게 같은 팀이야?
초입에 잡았잖아 다. 왜 안 죽냐 이건 좀 심한데. 음, 컷. 제 씨바 새끼.
뒤에 바위 뒤에도 하나 있어요.
바위 뒤에 그 빨간색 가고 또 위로 올라갔어요.
아, 올라갔어?
예.
한참 위로 올라갔어요. 한참 위로.
오케이.
우리 가야 되고, 차 소리. 아, 고.
이거 쏜다. 야, 내가
가자.
어!
잡았어, 다?
아니야, 살아갔어. 오케이, 다시.